네, 이번에는 이재명 이천이십오 년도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예. 이재명. 예. 음, 이십오 년도. 이십오 년도, 어, 일단 이십오 년도 둘째 치고, 십이월, 이게 지금 십이월 중순인데, 십이월 하반기 일월달 중순까지는 정말 몸 조심하셔야 돼요. 정말로 몸 조심하셔야 됩니다. 죽을 고비가 한 번 더 남아 있어요.
음.
그래서 정말 몸 조심하셔야 됩니다. 음. 그리고 본인 운때를 들여다보게 되면 어, 이월달, 삼월달까지 엄청 힘들 것 같아요. 삼월달까지 엄청나게 힘들 것 같고, 근데 뭐 견뎌내는 힘이 원체 있으신 분이라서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견디는 힘, 힘이라든지 본인이 크게 와닿거나 생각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, 삼월달이 지나고 나면은 새로운 시작점이 들어와 있어요. 제가 아까 다른 영상에서 이월달, 삼월달이 정치적으로 굉장히 큰 변화를 겪고 정리가 될 거는 어느 부분 조금이라도 정리가 되고 변화를 겪는다고 그랬잖아요. 그 변화가 국민의힘 보수당에도 그렇지만은 이 민주당에도 지금 그 변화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재명 대표한테는 삼월달이 엄청난 기회이다. 기회가 올 거다. 근데 이월달까지는 엄청 엄청 힘들 거다. 힘들지만 그 삼월달의 기회를 찾게는 될 거다. 그 삼월달에 나의, 나한테 오는 기회는 찾게 될 거다. 예. 그래서 어, 좀 그 고비만 잘 넘기신다 그러면 충분히 뭐 대권 가도라든지 이런 거에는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. 예.